이제 할까?
안녕하세요.
아니, 가보라.
아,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네.
그동안 왜 영상 안 올렸지?
너무 힘들어서.
음, 많이 힘들었어요. 약 때문에 몸이 엄청 약해졌어요. 근육 다 없어졌어요. 움직이는 건 너무 힘들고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는 것밖에 못했어. 밖에 나가려면 휠체어 타고, 아, 그리고 부작용은 얼굴 많이 부어, 부었어요. 지금도 아직 좀 부어있는데 뭐 삼월, 삼월, 사월 때 진짜 엄청 컸어, 얼굴이. 하, 그래서 영상 못 만들었어요. 움직이지 못하고 얼굴도 너무 부어 있어서 그냥 거울도 보기 시, 싫어서 그래서 영상 어떻게 만들어. 다행히 이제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. 다시 잘 움직이고 얼굴도 거의 물, 음, 아직 좀 부어있는데.
아직 많이 부었어? 점점 빠질 거야.
응, 음, 괜찮아. 우리 지난 몇 달 동안 어떻게 보냈지?
힘들게 보냈지. 아,
여보도 힘들었어?
힘들었지. 아, 어떻게 살아. 너무 힘들었지. 그래도 둘이 있어서 좋았어.
음,
장모님네도 왔다 가셨습니다.
음, 제 부모님도 한 달 동안 한국에 있었, 계셨어요. 네, 아직은 좀 완전 평범한 생활 아니지?
아니지, 이 주 전에, 이 주 전에 여보가 갑자기 토하고 설사하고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오르고 응급실 가고 아직 정상은 아닙니다.
음, 음,
좀 그래서 불안,
음, 아직 조심해야 돼요.
불안해요. 네,
그리고 규칙도 아직 많아요.
많습니다.
살균 밥만 먹어요. 많이 먹고 싶은 케이크, 냉면, 딸기, 요거트 그런 거 다 못 먹어요.
요거트.
그래서 어, 그것 때문에 또 <laughs> 많이 힘들었어요. 음, 그냥 먹을까 생각도 많이 했는데 갑자기 울렁거리고 배 아프고 토하고 설사하고 무서워서 조심해야 돼요. 그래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우리 이제부터 영상 좀 만들어보고 다시 올리겠습니다.
예.
예.
어, 무슨 영상 만들?
몰라요.
그냥 아무거나.
아무거나. 이 영상 제목은 뭡니까?
라이프 업데이트. 머리 좀 엉망이야.
야, 너가 괜찮다며.
아, 거울 좀 봐야지. 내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행복해.
네. 잘 때 너무 행복합니다.
음, 잘 때?
네, 너가 눈 감고 침대에 있으면 행복해. 가끔 너가 눈에 들어오면 행복해. 아, 그때 생각하면 너무 우울하고 힘들어. 으, 그 얘기 그만합시다. 그때가 너무 떠오릅니다.
네, 트라우마 있습니다.
네, 아,
그래서 우리 그냥 제, 지금 그냥 재밌는 거 많이 하고 그냥 쉬고 그냥 작년에 있었던 일 다 잊어버려.
좋은 것만 생각해.
아, 좋은 것만 생각해.
음, 어, 음, 여보도 힘내요.
힘내요. 네, 여기까지 할까?
네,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어, 아니, 무슨.
안녕.
안녕.